뭔가를 내가 잡고 잘라야 되잖아. 그쵸?
네.
어? 만약에 내가 머리카락을 내렸을 때 손으로 잡든 아니면 빗으로 내리잖아요. 빗으로 내리면 그냥 내려서 빗질만 하고 바로 자르진 않는다고 했잖아.
네.
그쵸? 왜? 빗살 안에서도 제가 뭐가 생긴다고 했어요?
각도.
빗살 안에서도 층이 생긴다고 했어. 왜냐면 이 빗살은 2cm의 폭이 있어요. 그쵸? 2cm의 폭이면 손가락 하나가 들어갈 정도의 폭이야. 그러면은 이 안에서도 뭐가 생겨요?
층.
층이 생기겠죠. 그렇기 때문에 머리카락을 잡아야 되잖아. 그쵸? 근데 내가 머리카락을 빗질로 반드시 했어. 그럼 가위로 머리카락을 잡아야 되죠. 그러면 내가 인컷을 하고 싶어. 그럼 가위가 어디로 들어가는 게 맞다고 했어요? 밑으로?
위로. 위로.
위로 들어가야 된다고 했죠.
네.
위에서 머리를 잡아서 얘를 잡고 내려오면 머리카락이 어떻게 된다고 했어요?
안에 들어가.
안으로 밀고 들어간다고 했죠. 근데 내가 만약에 아웃컷을 하고 싶어. 그러면은 어떻게 해요? 밖으로 뻗치게 해야 되잖아. 그쵸? 그러면은 가위가 빗에 밑에서 들어간다고 했어요. 그쵸? 그렇게 해서 쭉 내리면은 머리카락이 밖으로 향해. 그러면은 아웃컷을 할 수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one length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내가 인컷을 할 건지 아웃컷을 할 건지 그게 되게 중요해요. 펌도 그렇잖아. 그쵸? 단발머리 하시는 분들 펌을 어떤 펌을 많이 해요? 응? C컬. 그쵸? C컬이 뭐예요? 안으로 밀고 들어가는 인컬이잖아. 그쵸? 근데 C컬도 뻗치기도 하잖아. 근데 고객님마다 나는 뻗치게 할 거예요. 또는 안으로 밀고 들어갈 거예요. 얘기하죠, 미리. 그럼 제가 어떻게 한다고 해서 컷을 컷부터 인컷을 하든지 아웃컷을 해야 된다고 했죠. 그쵸? 그러면은 자 보세요. 컷을 다 했어. 근데 고객님이 아웃컬을 하겠대. 그럼 질감 처리 어떻게 한다고 했어요? 할 거면 아웃컬로 한다고 하면 밖으로 뻗치게끔 일부러 질감 처리를 한다고 했죠. 그쵸? 근데 내가 만약에 slicing이나 아니면은 질감 처리하는 게 자신이 없으면 제가 튜닝을 사용을 해도 된다고 했어요. 튜닝을 사용을 해도 되는데 튜닝에서 머리가 잘려 나가는 부분이 어디라고요? 튜닝에서 머리가 잘려 나가는 부분.
위.
그쵸? 이 위에가 머리가 잘려 나간다고 했어. 그쵸? 그러면은 아웃컷을 할 때는 이 가위가 잘려 나가는 위치가 어디로 가야 돼요? 밑으로 가야 돼요? 위로 가야 돼요? 지금 아웃컬한데.
위로요.
그치, 위로 가야 되죠. 그래서 위에서 내가 먼저 손으로 머리카락을 뒤집고서는 얘를 갖다가 굴리면서 자르라고 했죠. 그쵸? 근데 만약에 고객님이 안으로 밀고 들어가고 싶대. 인컬을 하고 싶대. 그러면은 얘가 어디로 가야 돼?
밑으로.
밑으로 들어가야 되죠. 밑에서 내가 고객님 머리를 손으로 감고 그대로 굴리면서 질감 처리를 하라고 했어요.